촬영을 3월 25일 날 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드론을 띄울 수 없었습니다. 현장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바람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여기 2차선 접도구역 표시된 끝나는 요 길 여기로 들어가면 돼.
바람 소리에
여기 전봇대, 그 다음에
이런 돌풍에 드론 띄우면 수백만 원짜리 드론 그냥 날아가더라고요.
여기 접도구역 그렇게 표시된 요 뒤에 땅이야.
2차선에 붙어있는 이 땅입니다. 건축 가능한. 이거 바람 소리예요.
저 뒤에까지 2차선에서 바로 들어오면 돼. 앞전망은 요렇고
예, 전봇대 좌측 땅입니다.
땅은 2차선에서 요 길 여기로 들어가면서 저 앞에 멀칭해 놓은 그 앞에까지 비어있는 땅, 요 전봇대, 요 접도구역 뒤로 저 산 앞에.
예, 저 나무 둘러쳐진 그 아래 전부에 공장 창고 용지로 추천드립니다. 10억 넘는 땅으로 낙찰가는 2억 제한드립니다. 낙찰가 2억 제한드리는 근거는 땅과 함께 경매지표, 전국 9만여 건 낙찰 통계 연동해서 진행되고 있는 임야, 농지, 기타 땅, 건수, 평수, 그리고 지역 경제활성도 등 종합해서 이 땅은 10억이 넘는 땅입니다. 낙찰가는 2억 제한드려요. 즉시 건축 가능한 요겁니다. 공장 창고 용지 적합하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니고 유료 컨설팅 가입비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분석한 내용 보기 편하시게 카톡으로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5천 예산 2억 낙찰, 1억 예산 8억 낙찰, 2억 예산 15억대 낙찰 가능하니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씩 싸게 낙찰 도움드리고 시가는 훨씬 더 돈 벌게 해드립니다. 공짜로 정보 찾는 분들은 오늘 방송 물건 관심 있다, 지역 어디냐 묻지 마십시오. 정보 드리지 않아요. 도움 필요하시면 답지불하고 도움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유료 컨설팅 문자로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밝히시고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또는 나 사는 지역 어딘데 반경 1시간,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반경으로 지역을 어디 어디 양평, 가평 뭐 찾아달라 그렇게 하셔도 되고 복수로 여러 지역 또는 전국 다 찾아달라 다 가능합니다. 무슨 용도로 몇 평 이상 땅 찾고 있다 문자 주십시오. 1,000만 원, 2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2만 평 땅 찾아달라 그런 건 없습니다. 회원가입 수락되면 대한민국 최고 도움드립니다. 낙찰가 2억 제한드립니다. 공장 창고 용지로 적합한 물류센터 최고 자리입니다. 2차선에 붙어있는 바로 건축 가능한 땅입니다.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희망하시는 모든 것들 다 이루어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